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my channel. As you probably can see, this is English room in Gyeongsin High School. So I changed the environment just because I want you to feel like you're in your actual classroom. So probably you can feel more relaxed and more comfortable. I hope you enjoyed the lecture. Okay, let's get started. 오늘은 한국입니다. Korea. If you were asked to name one successful creative industry in Korea, what would you choose? 자, 우리 if 가정법 과거가 또 나왔네요. 우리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랑 같이 배웠었습니다. 아이쿠. 자, 그래서 형태가 어떻게 된다라고 했죠? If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과거 동사가 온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거라고 했어요. 현재 사실에 반대. 요청을 받는다면 어떤 요청을 받느냐? 한 가지 성공적이고 창의적인 그런 산업, 한국에서의. 자, 그거를 하나 한번 여러분이 호명을 할 수 있다라면, 호명을 하라고 그렇게 요청을 받는다면 무엇을 선택하겠느냐? It would be a hard question because there are so many. 어려운 질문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many 뒤에 생략된 것이 있는데요. 뭘까요? 바로 뒤에 나오는 successful, 앞에 나오는 successful creative industries가 생략이 됐죠. 그래서 너무나 많은 성공적이고 창의적인 그런 산업들이 있기 때문에 한 가지를 그렇게 뽑기가 쉽지는 않을 것이다. In fact, Korea's creative industries are reported to have been internationally successful for more than a decade. 한국의 창조산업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이 보고가 되는데요. To have pp 완료 부정사 배웠습니다. 요거는 우리가 시제를 나타내 줄 때 완료 부정사를 써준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주절의 시제보다 얘가 더 앞서게 되겠죠. 과거의 시제고요. 그 다음에 현재 지금 보도가 되는 겁니다. 자, 과거 몇 년 동안 for more than a decade, 10년 이상 동안 국제적으로 성공적이어 왔다는 것이 보고가 되고 있고요. Nowadays, the economic impact of the Korean wave is increasing by using new technology and good strategies. 자, nowadays는 오늘날, 요즘에 라는 뜻입니다. These days 라고 바꿀 수도 있고요. These days. 혹은 그냥 간단하게 recently, 최근에, 뭐 lately, 마찬가지로 최근에.
The economic impact, 경제적인 영향, 뭐에? Korean Wave는 한류라고 얘기하죠. 그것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By ing가 나왔네요. 뭐뭐 함으로써. 자, 새로운 기술과 그 다음에 좋은 전략들을 사용함으로써 증가하고 있습니다. In particular. 자, 특별히 한 단어로 바꿀 수가 있겠죠. Particularly, particularly라고 바꿀 수 있습니다. 특별히 구체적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K-pop is gaining large profits using advanced technologies. 자, K-pop이 아주 큰 그런 profit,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gaining 얻고 있습니다. 자, using 요거는 우리 분사구문이겠네요. 뭐를 사용하면서? 진보된 기술을 사용하면서. Advanced는 진보된 이란 뜻이고요. 진보된 기술을 사용하면서. A new type of concert, a combination of K-pop and hologram technology, is quite profitable. 자, 새로운 종류의 그런 콘서트, 그게 어떤 콘서트인지 지금 동격의 커마가 나왔습니다. 바로 결합을 한 건데요. combination 뭐와? K-pop과 그 다음에 홀로그램 기술을 결합한 그런 새로운 종류의 그런 타입의 콘서트가 quite profitable. Quite는 매우라는 뜻이에요. 꽤. 꽤 profitable. 수익이 된다라고 합니다. In this concert, the audience feels as if the singer were actually on stage. 자, 이러한 콘서트에서 관중들이 느낀다라고 합니다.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것도 가정법의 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거겠죠. 그렇지는 않지만 현재 마치 그런 것처럼 느낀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이제 주어 플러스 과거 동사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자, be동사가 나올 때에는 원래 이제 singer가 단수니까 was가 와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항상 were를 써준다라는 거를 잊지 마십시오. 자, was가 아니고 were를 써준다는 거. Were. The singer were actually on stage. 그 가수가 실제로 무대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낀다라고 합니다. Attracted to its uniqueness, more and more K-pop fans flock to hologram concert halls. 자, 이것도 분사구문인데요. 앞에 being이 생략됐습니다. Being이. 자, 뭐에 매료됐냐면요. 그것의 독특함, uniqueness, 독특함이죠. 독창성, 독특함에 매료가 된 채 점점 더 많은 K-pop 팬들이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은 K-pop 팬들이 flock to 하면은 어디 어디로 모여들다, 어디 어디로 떼지어 모여가다 라는 뜻입니다. 홀로그램 콘서트 홀로 그렇게 모여든다라고 하네요.
Marketing strategies are another key to the success of the Korean wave. 자, 마케팅 전략이 또 다른 열쇠가 됩니다. 뭐의 열쇠가 될까요? 아이고. To the success of the Korean wave. 한류의 성공 열쇠가 된다라고 합니다. Key to success. 뭐로 가는 열쇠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오죠. Key to success. 보통 the가 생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The. 근데 여기는 어떤 특정한 한류의 성공으로 가는 열쇠이기 때문에 the를 이렇게 쓴 것 같아요. In the character industry, some characters are first introduced in an animated series before they are made into toys, theme parks, and other products. 너무 많이 갔나요? 자, 캐릭터 산업에서 일부 캐릭터가 처음으로 도입이 됩니다. 어디에서? Animated series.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그 시리즈에서 그렇게 소개가 되고요. 근데 그들이 어떻게 made into toys. 뭐로 만들어지냐면요. 뭐죠? Toys? 장난감이나 그 다음에 theme park, 테마파크나 그리고 다른 상품으로 그렇게 만들어지다 혹은 개조가 되기 전에 애니메이션으로 나온다라는 겁니다. 즉 바꾸어서 얘기하면은 애니메이션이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애니메이션이 대박을 터트린다. 예를 들어서 우리 뭐 뽀로로였나요? 뽀뽀로가 아니고 뽀로로죠. 뽀로로. 뽀로로 같은 경우에도 애니메이션이 나온 다음에 뭐 캐릭터 산업으로 많이 이렇게 확장이 됐죠. 뭐 장난감도 나오고 여러 가지 테마파크도 나오고 관련 산업들이, 관련 상품들이 많이 나와서 엄청난 그런 수익을 거둬들였습니다. 뭐 뽀로로뿐만 아니고 뭐 다양한 애니메이션에서 그렇게 캐릭터 산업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아주 허다하죠. This way, the characters can expand into other fields once they prove to be popular. 자, 이런 방식으로 그 캐릭터들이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분야로, 다른 영역으로. 자, 일단 뭐 하면? 그 캐릭터들이 prove to be popular, 유명하다고 판명이 된다라면, 입증이 된다라면, 다른 산업으로 확대가 된다라고 하죠. 아무래도 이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하나가 이렇게 성공을 하게 되면은 다른 것도 이용해서 그걸로 더 돈을 make money를 해야 되겠죠? Many companies also use a marketing strategy called product placement for indirect advertising on TV shows.
많은 회사들이 또한 마케팅 전략을 씁니다. 뭐라고 불리는 마케팅 전략이냐? Product placement라고 합니다. 여기 중간에 사실 여기 in이 생략됐어요. Product in placement. 우리 PPL이라고 하죠. PPL. 자, 여기 약자인데요. P, 그 다음에 P, 아이고, 아이고. PL, PPL. 그래서 우리 간접 광고, 광고 속의 광고, 혹은 뭐 프로그램 속의 광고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게 뭐를 위한 것이냐? 간접적인 advertising, 광고를 위한 것입니다. TV쇼, TV 프로그램에서. These companies take advantage of the fact that Korean wave fans abroad pay close attention to what products Korean celebrities use on TV shows and try to purchase the same items as they do. 자, 이러한 회사들이 take advantage of 무언가를 이용하다. 자, 그 사실을 이용하는데 어떤 사실이냐? 한류 팬들, 특별히 abroad, 해외에 있는 한국 그 domestic이 아닌 international, abroad, 해외에 있는 해외 팬들이 pay close attention to 아주 세심한 주의를 기울입니다. 자, 어떤 주의를 기울이냐? What products? 무슨 상품을 한국 이 연예인들이, 유명인들이 TV 쇼에서 사용을 하는지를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요. 그리고 또 무엇을 하느냐? 똑같은 그런 상품을 purchase, 구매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구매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As they do. 자, 요거는 Korean celebrities use 이렇게 되겠죠. 이제 한국의 유명인들, 연예인들이 사용하는 것처럼 것과 같은 그런 똑같은 상품을 이렇게 구매하려고 try to 노력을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Along with the UK and the USA and the Korea, many other countries around the world are promoting their creative industries. 자, along with 배웠습니다. 뭐와 더불어 뭐와 함께. UK, 자, 영국과 미국과 한국과 더불어서 많은 다른 나라들, 세계의 많은 다른 나라들이 promoting, 홍보하고 있습니다. Their creative industries, 그들의 창조 산업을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Bollywood in India, the largest movie industry in the world, is attracting more and more fans with its unique products. 자, 인도에 있는 발리우드, 원래는 뭡니까? 할리우드죠, 할리우드. LA에 있는 할리우드인데요. 자, 인도의 발리우드가 무엇이냐면요. The largest movie industry in the world. 여기 또 그 세계에서 가장 큰 영화 산업인데요. 자, 얘네들이 또 attracting more and more fans. 점점 더 많은 팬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뭘로? 그것의 독특한 상품으로.
China, a country with rich cultural and historical resources, is introducing policies to support its creative industries. 자, 중국 이번에 어떤 나라입니까? 아주 부유한 그런 문화적이고 역사적인 자원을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요. 이 나라 또한 자, 정책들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Policy. 뭐 하기 위해서요? 창조 산업을 support, 지지하기 위해서 또 그런 정책들을 만들어내고 있는가 봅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이제 20세기, 21세기로 들어오면서 많이 문호를 개방하고 조금 이제 경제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도 어떤 자유경제, 자유시장 경제의 어떤 그 체제를 따라서 물론 사회 체제는 아직까지 그 사회주의이긴 하지만 그 경제 정책은 조금 그렇게 자유주의를 많이 따르고 있죠. 그래서 이제 중국이 그런 국제시장에 많이 나와서 지금 많은 그런 우위에 있는 우위를 선점해서 지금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미국도 그것을 많이 견제를 하고 있고요. 자, 아무튼 계속 볼게요. Japan has launched its own brand, Cool Japan, to promote Japanese creative industries such as animation and J-pop. 자, 일본 또한 launch 우리 배웠습니다. 개시하다, 착수하다, 뭐 시작하다, 발사하다 등등의 뜻을 가지고 있죠. 아이고, 어디 갔습니까? 여기 있네요. 자, 그 자신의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개시했습니다. 그 브랜드가 Cool Japan인데요. 아주 쿨한 Japan. 자, 뭐 하기 위해서? 일본의 창조 산업을 또 마찬가지로 홍보하기 위해서 애니메이션과 그 다음에 J-pop과 같은 이런 산업들을 홍보하기 위해서 그렇게 Cool Japan이라는 어떤 또 그런 칭호를 만들었네요. As some scholars predict, creative industries may be the next global industry, just like farming or manufacturing was in the past. 일부 철학자들이 예언한 것처럼 창조산업이 아마도 그 다음에 오는 국제 산업이 될지도 모릅니다. 마치 뭐처럼 이 농업 혹은 제조업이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이제 다음에 우리 자리하게 될 산업은 바로 국제산업, 글로벌 산업이다. Who knows? 누가 알겠습니까? The next generation's leading CEOs may be imaginative daydreamers or romantic writers. 자, 그 다음 세대의 leading, 주도하는, 이끄는 CEO가, CEO는 뭐의 약자일까요? CEO, Chief, 아이쿠, Executive 그 다음에 officer입니다. 그래서 최고 경영자라고 얘기하죠. 자, 그 다음 세대를 주도하는 그 최고 경영자는 아마도 어떤 사람이 될지도 모른다. Imaginative, 상상력이 풍부한 daydreamers, 몽상가들 혹은 로맨틱한 그런 작가들이 될지도 모른다라고 얘기하네요. 자, 그래서 우리 7과 본문 여기까지 모두 다 다뤄봤고요. 혹시나 이해 안 가는 사항이 있으시면요, 꼭 복습을 해보시거나 혹은 선생님한테 꼭 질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나오는 문제도 꼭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꼭 잊지 말아야 할 것 아시죠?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커멘트 꼭 달아주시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Okay, that's it for today. See you next time. Bye.